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uper mario bros wii 초보가, 초보, 초보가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초보가 잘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보는 일 다시 일부터 못하니까 일 다시 일부터 해보겠습니다. 아니 거기서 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굼바가 왜 거기서 나와 진짜. 그래, 나랑 한번 덤비자 굼바야. 덤비자. 이거 굼바를 물리치는 건데요. 콩, 콩, 콩봉방을 아마 파이어를 아, 싸, 한 번만 쏴도 안 죽을 거예요. 만약에 꼬마는 한 방에 죽습니다. 중간은 한 네 번 정도 될걸요? 아니 일 다시 일에서 아, 일 다시 삼이구나. 미안. 일단 일 다시 일 깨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이어 때문에 오, 오, 여기서 처음에는 꼬마류예요. 그래서 굼바 안 받는 게 더 중요합니다. 저, 저기에 터널이 있어요. 저기, 저걸 다 먹, 다 먹으련, 다 먹, 다 먹는 시련이 있습니다. 바로 헬리콥터가 있어야지 쉽게 할 수 있어요. 전 아직 고수라서 네 개는 못 깼네요. 초보자들은 원래 네 개, 한 개 빼먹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수되면 한 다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떨어지면 마리오는 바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을 날기 위해 이, 이것이 필요합니다. 헬리콥터 없어도는 그냥 이로 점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요, 너무 빨리 달리면 저, 저한테 마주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날개는 왠지 컨트롤러를 흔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여기 빨, 어, 빨간색 같은 거 빨리 먹은 법이 뭐가 중요하거든요. 달리면서 먹는 거예요. 이렇게 초보자들이 안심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분말은 그냥 날아서 피하면 되고요. 여기 비밀 창고가 있습니다. 일류피 먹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그냥 신경 안 써도 돼요. 이미 어, 날아서 하면 일류피 받을 수 있었는데 저걸 실수했네요. 이어서 일 다시 이로 진행한다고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분말을 쓰러뜨리기 어려우면 여기 막다른 길에서 아래로 누르면 슬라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어, 여기서 얼음 공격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일 버튼을 누르면 얼음이 됩니다. 그래서 일하고 흔들림을 하며 계속 움직이면 얼음이, 얼음이 움직입니다. 일을 떼면 이렇게 벽에 부딪히면 얼음이 깨지게 됩니다. 생각보다 이게 컨트롤러 조작하기가 어려운데 다 외운 사람들은 쉽습니다. 그리고 또 파워블럭은 들기가 똑같습니다. 얼음하고. 하지만 밑에 위에 있던 코인도 다 떨어지게 되죠. 얘도 들 수 있습니다. 엉금엉금. 하지만 뻐근 플로어는 어, 얼려서 못 듭니다. 시간이 지나면 곧 얼음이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벽에 붙으면서 이를 누르면 벽차기가 됩니다. 또 여기서 중요한 거, 코인을 다 먹지 마라 라는 뜻을 하고 코인을 딱 하나는 괜찮아요. 하지만 어, 네 개, 세 개는 너무 괜찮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위로 올라가면 여기 스타가 있어요.
여, 그리고 여기 코인 여덟 개도 있고요. 밑에 내려가면 굼바가 또 있을걸요? 그걸 또, 또 마찬가지로 올려서 들어서 이렇게 말해요. 굼바한테 나 잠시만 쓸게 라고 눌러서 이렇게 깨지게 할 거예요. 생각보다 어려운데 고수들은 너무 잘, 잘할 수도 있으니까 초, 초, 이거 초보들만 보는 건데 까먹은 사, 뭐 고수인데 까먹은 사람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여기서 달리면서 밑으로 하면 여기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블럭 있는 데는 어떻게 하려면 점프해서 아래로 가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점프해서 아래로, 아래로 컨트롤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슈퍼스타를 먹으면 이, 그냥 이렇게 마음껏 죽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죽이면 됐습니다. 또 여기 비밀 창고가 있는데요. 계속 진행하려, 여기서 계속 진행하려면 벽차기를 해야 된다. 아까는, 아까는 똑같이 벽차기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로 들어가고 싶으면 엉덩방아를 찍기를 합니다. 여기서 또 파워블럭이 있는데요. 여기 파워블럭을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들어서 던져서 적을 죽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코인이 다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슈퍼스타, 슈퍼스타도 파이어플라도 다 떨어지게 되죠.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에서도 막 쓰리디 월드 이렇게 되는데요. 적, 적, 파워블럭은 어, 적들도 안심하게 죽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흔들면 이렇게 컨트롤러 조작이 됩니다. 저는 안심해서 그냥 밀피 안 해도 되는데 일에서 사천 점은 넘긴 합니다. 마, 그리고 피노키오 구해주는 법도 알려주겠습니다. 일 다시 삼인데 내 모자는 어디 갔지? 내 모자는 어디 갔어? 내 모자 놔두고 온 거 아니야?
바로 앞에 있는데? 그쵸, 여러분. 왠지 제가 느낀 점이 왔습니다. 저 알겠어요. 바로 앞에 있네요. 어, 조심해. 피노키오야! 가면 안 돼! 하, 라고 생각하고 던져놔요, 여기. 그래야지 얘를 죽일 수 있답니다. 잘, 넌 잘 가! 라고 생각해서 얘를 꽁꽁 얼음 보는 데를 죽입니다. 또는 피노키오를 던, 어, 들어서 계속 진행합니다. 다음 또 굼바가 있으면 그냥 이렇게 회오리 점프밖에 할 수 없습니다. 회오리 점프는 어, 요시 타면 안 되구나. 요, 피노키오 어, 진행 중에는 요시를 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요시를 타면 피노키오가 아래로 내려옵니다. 같이, 같이 탈 수 없는 방법은 없어요. 이러면 피노키오도 같이 내리게 됩니다. 마리오는 금세 목숨을 잃고 피노키오는, 피노키오는 아직 살아있지만 피노키오도 주, 죽을, 죽을 함정이 있습니다. 저가 잘 돋봐줘야 해요. 그러다가 피노키오가 다 교통사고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이건 왠지 요시 업기는 살짝 어려워요. 초보자들이 아직 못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왠지 굼바가 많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여기서 그냥 엉금엉금을 넘을 수밖에 없는데요. 엉금엉금이 가끔씩 춤을 틀 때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고수들은 그냥 이용해서, 이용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계속 누르니까 너무 힘드네요. 여기서 잠깐, 아 잠시만요. <laughs> 오. 왠지 이를 계속 잡는 게 진전의 피노키오야 라고 생각해서 그냥 넘어주면 되는데요. 얘가 아래로 갔을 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맨 위, 맨 아래로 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안 갔습니다. 오. 이때 회오리 점프를 하면 된, 되긴 한데요. 이게 무슨 일 때문에 진짜. 피노키오야 미안해 라고 사과해서, 오, 피노키오 저 또 맞을 뻔했네요. 데미지 입을 뻔. 근데 이거 왠지 저 아이템도 왠지 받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이템을 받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 피노키오 때문에 너무하네요. 그럼 피노키오를 안 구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은 피노키오 어려우느라 한번 넘고 가겠습니다. 여기서도 마, 아까 알려줬죠? 오, 오, 모르고 꺼냈네? 라고 생각해서 그냥 냅두시다. 저리 가라고. 오. 여, 여기, 여기 장소도 놔두고요. 그냥 냅두시다. 이미 저 여기 밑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그래 밑에? 아, 너 이놈의 자식이. 아니, 군바 두 마리는 그냥 회오리 점프로 나가버리고 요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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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야. 진정해. 군바들을 해치하지 말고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 근처에서 숨어가지 말고 군바들을 모입니다. 군바들아 일로와 라고 생각해서 군바들을 몰려줍니다. 일 유피 대충 모입니다. 이러면 끝이네요. 어디 갔어 얘들아? 라고 생각해서 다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기다려주기만 하면 이때 뱉으면 됩니다. 그럼 보-, 보너스 사천 점을 얻게 됩니다. 그럼 너도 잘가 라고 생각해서 엉금엉금을 보내줍시다. 엉금엉금은 이제 사라지게 됐지만 아직은 한 마리가 남았습니다. 이 한 마리로 뭐 하려고요? 아직 두 마리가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화면 밖을 지나가면 이미 사라집니다. 여기서 또 좋은 방법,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벌써 사라졌네요. 여기서 또 나오진 않아요. 그냥 슈퍼버섯이 나와요. 근데 내 모자는 어디 있지? 라고 생각해서 다시 한번 코인을 한번 봐줍니다. 그리고 아, 뻐끔플라워다 하고 그냥 먹어줍니다.
포인트 해서 이 위에 또 요시가 있는데요. 아니네. 그냥 여기서 그냥 파이어, 엥? 어디 갔지? 하고 일로 뱉으면 됩니다. 사실 제가 먹은 거였어요. 먹는 거는 일을 누르면 돼요. 근데 아, 퍼클플라워 나 모르고 밟아버렸어 라고 생각하면 왠지 기분이 눌러요. 요시는 아무 통도 안 합니다. 퍼클플라워는 그냥 이렇게 밟기만 하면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또 여기서 비밀창고가 있는데요. 여기서 나오면 열로 나옵니다. 파란 요시는 또 이거겠죠? 또 다섯 개를 모으면 이제는 아이스 줄 거예요. 오, 먹긴 했는데, 자, 여기서 적들이 많으면 이렇게 하세요. 불로 그냥 발사해서 팔천 점이나 나오네요. 일 유피나 했어요. 이렇게 하면 어, 저 대통령인데요. 빨리 갑시다. 빨리 가는 법은 요시도 달릴 수 있습니다. 굼바도 그냥 먹을 치워, 치울 생각만 하고 걱정조차 안 해도 됩니다. 이러고 그냥 싸우기만 하면 되는데요. 혹시 어려운 분들은 그냥 일 유피 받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하세요. 내려버려! 이렇게 하면 타이밍을 엄청 잘 맞춰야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 좀만 더. 잠깐만. 자, 이제 이게 마지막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지름길을 찾게 된다면 지름길은 어디일까요? 과연 지름길은 어디에 있지 궁금한 친구들은 한 저 어, 어디 위인데요. 그냥 여기서 파이어는 그냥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일로만 하면 얘가 죽습니다. 그 대신 일 코인만 나옵니다. 삼 단 점프하는 법은 이렇게 요시를 잠깐만 안 타볼게요. 이렇게. 이거 생각보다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데 또, 또 굼바를 먹어줍니다. 이 스타 코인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습니다. 또 굼바들이 모이면, 모인 장소로 데려가 줍니다. 굼바들아 안녕 하고 해서 뱉습니다. 이제 이제, 이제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합니다. 어디 갔지? 라고 생각해서 다시 뱉습니다. 그럼 이제 없어집니다. 이 타이틀 밖으로 가면 사라집니다. 저는 여기 파이어라서 요시를 잠깐만 내리고 하겠습니다. 아하, 요시로 망치를 먹을 수 있는데요. 망치를 먹어서 얘를 죽일 수도 있습니다. 얘가 가운데쯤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그럼 코인 다섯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펑크 플라워는 또 상관없습니다. 그냥 먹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아까 거기서 거기 위치에서 똑같 이제 아이스입니다. 아이스 버전으로 변신했어요. 제가. 어, 펑크 플라워를 모르고 밟아버렸는데 똑같아 보입니다. 똑같은 모 이게 요시는 그냥 어, 펑크 플라워한테 쫓길 수 없는 발이라 못합니다. 그리고 유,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려면 불을 발사한다. 이렇게 직진후로 코인을 먹어준다. 일 유피까지 됩니다. 파이어를 발사하면 일 유피를 세 개나 어, 좀만 앞으로 가면 일 유피 세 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여기 비밀 창고가 있어요. 사과도 하나 있어요. 또 여기 또 월드 가는 데예요. 이 위로 오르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요시, 요시 발만 보입니다. 또 여기서 중요한 문제. 여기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성 모양이 제대로 다, 다른 부분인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